오늘 코스트코 두 번째로 오게 되네요. 집에 들어가기 전에 식료품만 간단히 집어가려고 합니다. 제가 영상 뒤에 요즘 하는 채소노동 레시피도 붙여놓도록 할게요. Boneless skinless 치킨 thigh를 사야 하는데 이게 organic을 사면 세 팩에 삼십 불입니다. 이런 걸 먹으면 좋은데 아무도 인스턴트를 안 먹어요. 이게 스무 장이나 들었고 괜찮습니다. paleo 식단이 되는데 또띠아 한 장에 백 칼로리 정도. 이거 좀 남아있지만 할인이 끝나니까 사야 될 것 같아요. Essential만 사서 갑니다. 이게 치킨 thigh 세 팩으로 어, 다음 주 수요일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걸로 아까 일 차 코스트코 간 데서 제 주식인 콩들을 열여섯 캔이나 샀기 때문에 치킨 조금 그리고 그 bean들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냉동 야채가 이제 십 불인지 모르겠습니다. 구십삼 불 정도 나왔습니다. 물론 냉장고에 야채가 남아있으니까 이걸로 무한 반복 건강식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건강식도 기운이 있어야 하죠. 일단은 피자를 사갑니다. 요즘 물가에 비하면 이 코스트코 피자가 가성비는 갑이에요. 아직도 이 큰 판 하나에 십 불입니다. 어, 두 번째 팩을 한번 열어볼게요. 치킨 thigh처럼 보이지만 만만 치킨 breast인 걸까요? 이건 트레이더 조에서 샀고 이건 코스트코에서 박스로 산 건데 어, 다 비슷비슷합니다. 백삼십 그램 이분의 일 컵에 백이십 칼로리. 이거의 반이 백이십 칼로리란 뜻이 아니더라고요. 이건 사백이십오 그램이니까 한 끼에 이 캔의 삼분의 일이나 아니면 사분의 일을 먹어야 이 탄수화물이 컨트롤 되는 거예요. 탄수화물이 백삼십 그램당 이십 그램. 그러니까 이 chickpea도 탄수화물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인슐린 저항성이 좀 좋다는 것이죠. 이게 왜 다섯 캔이냐? 스프에 세 캔을 넣고 두 캔을 볶아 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샐러드 토핑용으로 쓰려고 하고요. 귀찮으니까 한 번에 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삼 종 세트 cumin, turmeric, coriander가 있죠. 요걸 배합해서 똑같이 음식을 만들 거니까 간단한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볶음에는 소금, cumin, coriander를 이런 배합으로 넣고 수프에는 cumin을 더 많이 넣고 coriander를 더 적게 넣고 강황은 굉장히 조금 넣었고요. 소금을 한 티스푼 가득 넣어줍니다. 그리고 월계수잎을 넣을 건데 이 스프에는 nutritional yeast도 넣어줍니다. Nutritional yeast가 비타민 B 복합체라고 볼 수 있는데요. Nutritional yeast로 비타민 B군을 섭취하면 비타민 B를 영양제로 따로 먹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음식으로 섭취하는 게 더 괜찮다 이런 의견도 있거든요. 이거는 영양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먹지만 어, 수프 맛을 굉장히 좋게 해요. 뭐 된장국 이런 데 넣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끝나고 제가 야채를 한 번에 다 썰었단 말이죠. 간단하게 Mediterranean식으로 세 가지 음식을 만들 거예요. 냉장고에 있는 모든 야채를 다 썰어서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야채가 시들기 전에 수프를 끓여놓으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병아리콩을 한 사백 그램씩 했다면 요번에는 거의 구백 그램을 할 거예요. 올리브 오일을 넉넉히 붓고 이걸 볶아주다가 물 붓고 이 향신료 넣고 끓이면 끝이죠. 근데 제가 요즘 하는 방법이 이 야채는 씹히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채는 끓이면 블렌더로 갈아주고 병아리콩 씹히는 맛은 괜찮기 때문에 병아리콩을 나중에 넣어줍니다. 수프가 끓는 동안 병아리콩을 볶아줍니다. 샐러드에 고명처럼 얹을 거라 야채를 많이 넣진 않았는데 기본 향신 야채를 넣고 마늘, 강황도 넣었어요. 올리브 오일에 볶아줍니다. 이 역시 향신료를 같이 넣어줍니다. 이제 야채를 볶아줍니다. 월계수잎을 건지고 이 야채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갈아줍니다. 이게 샐러리 먹는 맛을 느끼기 싫은 분들이 있거든요. 병아리콩을 넣어줍니다. 이 병아리콩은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 갈아줘요. 크림을 넣지 않아도 어, 크리미한 맛이 납니다. 어, 이건 다 익었으니까 살짝만 끓여서 소금, 후추 간을 보고 마지막에 라임 주스를 짜주면 완벽하게 완성이 됩니다. 여기에 치킨은 그냥 조금만 먹어주고요. 병아리콩을 얹어서 샐러드를 완성해줍니다. 이번 수프는 강황 coriander가 들어가서 더 맛있어요. 깊은 맛이 납니다. 이렇게 건강식 meal prep이 되어 있으면 굉장히 든든하거든요. 그러니까 엉뚱한 걸 먹지 않아도 되고 나름 맛도 좋고 그리고 칼로리를 좀 더하고 싶으면 여기 아보카도를 얹어 먹을 수도 있고, 저는 여기에 또 펌킨 시드까지 뿌려 먹습니다. lentil 크래커 세 개의 hummus, 지중해 식단으로 건강식이고 칼로리는 높지만 여기에서 빵을 안 먹으면 나름 저탄수식으로 괜찮습니다. 이 맛이요, 수프를 계속 끓이면 끓일수록 맛이 좋아집니다. 이건 어디 레스토랑도 다 이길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 제가 분명히 얼마 전에 양파 두 자루를 산 것 같은데 양파가 한 개 남았습니다. 또 사야 돼요. 이건 알디에서 처음 보는 신제품인데요. 케이크 믹스입니다. 네, 케이크 아니라 케이크 가루. 어떻게 만들어라. 가격은 오 불이네요. 초콜릿 이 불인데 괜찮습니다. 낱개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팔십오 퍼센트 카카오고 이게 한 조각이 작지 않거든요. 백육십 칼로리. 칼로리는 높은데 탄수화물 구 그램에 설탕 삼 그램.
그렇게 달지 않은데 맛있어요. 요거는 두 개 사가도록 합니다. 제 음식에 가장 중요한 게 양파거든요. 근데 이 적양파들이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두 자루 사고요. 이렇게 구입해서 십육 불. zucchini 파스타에 약간 소세지를 먹어서 힘을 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거의 완벽한 keto식이죠. 내 탄수화물이 오 그램이 안 될 거예요. 샐러드가 양이 많아 보이지만 이게 거의 다 양배추거든요. 이 양배추 샐러드를 맛있게 먹기가 <laughs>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드레싱을 <laughs> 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드레싱이 creamy하고 달아야 이 양배추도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아보카도와 파슬리를 넣었습니다. 샐러드에 pumpkin seed를 얹어 먹는 걸 좋아하는데 hemp seed는 그냥 같이 갈으려고 넣었습니다. 그리고 단맛을 내기 위해서 dates를 두 개 넣어주고요. 소금 간도 적당히 해줍니다. 그리고 레몬 하나를 짰거든요. 그래서 레몬 짠 거 레몬즙 하나를 넣어주고요. 올리브 오일도 넣어줍니다. 적당히 일 인분 정도 양으로 넣어줘요. 근데 이렇게 갈면 이 아보카도가 거의 이 믹서 블렌더에 달라붙을 거라 약간 묽게 하기 위해서 물도 조금 넣어줍니다. 이렇게 갈아서 드레싱을 만들어 볼게요. creamy한 드레싱을 뿌려주면 끝이 납니다. 누가 이런 레시피로 양배추 샐러드를 일주일 동안 먹고 몇 킬로가 빠졌다 <laughs> 이런 얘기를 들었지만 과연 그럴까요? 야채들은 그렇다고 치고 이 아보카도, 올리브 오일 칼로리를 다 합치면 지방과 칼로리 만만치 않잖아요. 그러나 완벽한 keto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양심상 좀 덜었습니다. 먹다 보니까 다 먹기엔 양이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소금을 더 진하게 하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레몬, 올리브 기름, 아보카도가 어우러져서 이게 굉장히 기름지기 때문에 이 양배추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 이걸 일주일 내내 먹는다? 삼 킬로그램 빠진다면 한번 해볼 만도 하겠는데요. 아침에 시간이 없었지만 제가 keto 또띠아가 있고 병아리콩을 미리 해놨잖아요. 아보카도만 으깨서 이렇게 먹고 나가면 두 시간 운동 클래스 할 열량이 나옵니다. 치폴레를 오랜만에 왔는데요. 이걸 to go해다 주면서 제가 메뉴를 약간 벤치마킹 하려고 합니다. 제가 오랜만에 갔는데 치킨이 신메뉴입니다. 콘은 안 넣을 거지만 이거 집에서 늘 하는 재료거든요. 이 정도는 만들 수 있다. 그리고 밥을 빼야 되기 때문에 이걸 밥 빼고 샐러드로 시키면 의미가 없잖아요. 어, 이 치킨 맛을 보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집에서 한 거보단 간이 진하지만 이 정도는 굉장히 쉬운 메뉴죠. 오늘 치폴레 메뉴를 할 건데요. 이미 치킨은 에어프라이어에 그 멕시칸 시즈닝 뿌려서 다 구워두었습니다. 이제 검정콩을 만들고 살사만 하면 되는데 마늘가루, 소금, cumin, coriander를 넣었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간을 하고 올리브 오일을 뿌려주고요. 멕시칸 식당 맛을 내야 되니까 nacho spicy yeast를 뿌려줍니다. 결국 nutritional yeast인데 거기에 약간 나초 맛이 들은 거예요. 그것도 약간 소금이 있으니까 적당히 뿌려주고요. 이 smoked 파프리카도 뿌려줍니다. 이러면 사실 이 bean만 먹어도 맛있거든요. 이걸 양파, 마늘 등에 볶다가 어, 살짝 간을 보고 따로 담아둡니다. 물론 이걸 한 번에 다 먹을 건 아니에요. 이렇게 볶아두면 이걸 며칠 그냥 샐러드 위에 토핑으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어, 하는 김에 양을 조금 많이 볶아줍니다. 콩을 꺼내놓고요. 그 팬에 밥을 버터에 볶아줍니다. 어, 여기도 약간 시즈닝 해줄 수도 있어요. 치킨은 벌써 다 익었잖아요. 요것을 이쯤에서 간을 하나 보고 음, 간이 적당한데 파프리카 정도 더 뿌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살짝 마무리를 해서 이제 샐러드 볼에 얹어주면 됩니다. 살사만 만들면 되는데 그 할로피뇨 두 개를 넣었고요. 토마토, 양파를 넣었습니다. cilantro도 조금만 넣어주고요. 소금 간을 해주는데 이게 결국 샐러드 드레싱이라 살짝만 간을 해줍니다. 그리고 올리브 오일을 부어주고요. 레몬 하나 즙을 짜놨는데 넣어줍니다. 여기에 매운 spicy를 더 넣으면 이게 hot chili가 되지만 저는 이걸 mild chili로 할 거예요. 어, 이미 매운 고추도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이걸 갈아주면 되고요. 가지고 있는 시판 살사이고 요건 방금 만든 거잖아요. 맛 비교요. 제게 약간 덜 짭니다. 그러니까 소금만 더 넣으면 이 시판 살사를 <laughs> 이길 수 있는데 이거는 지금 보관을 오래 하거든요. 냉장고에 두면. 제가 집에서 만든 건 한 삼, 사 일 안에 먹어야 될 거예요. 이건 식단 안 하시는 분은 시판 소스를 뿌려주고요. 저는 제가 만든 홈메이드 살사를 뿌려주고요. 제가 먹을 거에는 밥이 없습니다. Black bean, 치킨, 아보카도가 있죠. 사워 크림도 올려줍니다. 밥 들어간 건 정말 맛있거든요. 이 밥을 살짝 볶았기 때문에 이건 정말 치폴레 이기는 맛이고요. 이 밥 안 들어간 샐러드 버전은 어, 조금 더 건강한 맛입니다. 이것은 완벽한 홈메이드 <laughs> 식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맛이요, 맛도 아주 괜찮아요. 이제 치폴레도 안 가도 됩니다. 그리고 양도 치폴레보다 훨씬 많네요. 원래는 저희 동네가 더워야 되는데 이번 주에 바람이 불고 조금 쌀쌀할 지경이에요. 제가 동네 마실만 다니고 있는데요. 지금 구매할 것은 파슬리밖에 없지만 일단 슈퍼마켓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파슬리만 사서 나올 수 있을지요? 이게 야채 정리가 편하게 돼 있으니까 이런데 드레싱만 뿌리면 되잖아요. 제가 파슬리를 사서 드레싱을 제조해 보려고 합니다. Italian 파슬리.
제가 평소 사던 파슬리랑 모양이 좀 다르지만 어, 요걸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김에 선크림을 또 살펴보는데 이제 올해 바나나 보트에서 새로 나온 건 이런 종류거든요. 완전히 가볍다. 뿌리는 것도 가볍고 바르는 것도 가볍다. 이런 건 다 유기자차죠. 파우더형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건 브러쉬 위생 관리가 쉽지가 않고 유세린 유기자차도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유세린 무기자차가 베이비용이 있네요. 올해 모든 브랜드에서 새로 나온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애프터 선, 저희가 그냥 알로에 바르잖아요. 근데 알로에에 여러 성분들을 넣어서 이게 유세린 애프터 선이 있고, 제가 근데 성분을 다 봤는데 굳이 이걸 발라야 될까? 그냥 알로에를 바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뉴트로지나에서도 선 레스큐 제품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햇빛 받은 후에 발라주라는 거죠. 알로에 베이스에 진정 오일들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막 젤을 발라서 식혀야 될 정도로 <laughs> 태우면 안 돼요. 지금 애프터 선 제품이 브랜드별로 다 나와 있습니다. 바나나보트에서도 알로에 애프터 선 스프레이가 나왔는데 이건 사용하긴 편하겠지만 어쨌든 이 지경까지 가지 않도록 선크림을 잘 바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올라플렉스가 있긴 있는데 제품별로 지금 하나씩밖에 없습니다. 재입고가 안 됐을까요? 이게 탈모 소송 중이라 영향이 좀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소송이 없으면 사람들이 다 사가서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 생각하겠는데 어, 요즘에 시끄러우니까 입고가 안 됐다 <laughs> 이렇게 보이네요. 이런 게 미장원 계열 제품들인데 다 마찬가지입니다. 레드킨도 그렇고 퓨어롤로지도 그렇고 이 올라플렉스도 그렇고 이게 뭔가 진해요. 그러니까 이게 진하니까 이게 케미컬 함량이 낮다고 볼 수가 없죠. 그런 것까지 발라서 머릿결 관리를 안 해도 머릿결 좋아지게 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반 슈퍼 하이드로 부스트 가격이 이십이 불 이렇잖아요. 코스트코에서는 두 개에 이십 몇 불 세일하는데 <laughs> 그쵸? 굳이 저렇게 애프터 선이라고 나온 제품 말고 이 골드본드 알로에가 괜찮습니다. 제가 워낙 골드본드 바디 제품을 다 좋아하는데 그냥 이 정도 알로에 크림 발라주거나 아니면 아비노 오트 크림 발라주면 되지, 저렇게 애프터 선이라고 된 제품들에 은근히 또 향이나 무슨 알코올 이런 게 많이 들어있을 수가 있거든요. 데오도란트 골라달라고 한 분이 계셨는데 이런 마켓에 뭐 엄청 많잖아요. 이 중에서 고른다면 이 슈미츠 제품이나 이 크리스탈 요 정도 살 수 있겠네요. 슈퍼 온 김에 돼지고기를 좀 잘라달라고 했습니다. 요즘 제가 제육볶음하는 스타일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간장 고추장으로 하지 않고 역시 지중해식으로 하는데요. 생강황이 조금 있어요. 소금을 조금 넣어줍니다. 고기가 익으면 소금 간은 더 해서 간을 볼 거고요. 고기가 다 익었을 때 마지막에 간장은 딱 한 스푼만 넣어줄 거예요. 지금 강황이 있기 때문에 어 아주 강황 파우더는 조금만 넣어주고 대부분은 cumin 파우더로 맛을 내줍니다. 그래서 cumin은 조금 많이 넣어주고, 이건 넣지 않아도 되지만 coriander가 있으니까 coriander도 조금 넣어줄게요.
그리고 매운맛은 고추장으로 내지 않고 파프리카 파우더 조금 넣어주고 매운맛은 cayenne pepper로 내줍니다. 후추도 약간 뿌려줍니다. 이 집에 생마늘 떨어질 일이 없는데 지금 마늘이 떨어져서 마늘가루도 조금 넣어주고요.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구워주면 전통적인 제육볶음은 아니지만 이걸 단맛 버전으로 먹고 싶으면 여기에 스티비아나 erythritol 이런 걸 좀 넣어줍니다. 나중에 간을 볼 때 좀 매운맛을 더하고 싶으면 cayenne pepper를 더 넣고 소금 간이 적당하다 싶을 때 간장을 딱 한 스푼 정도만 넣어줍니다. 이걸 caramelizing 하기 위해서 코코넛 설탕을 넣으면 좋지만 제가 요즘에 약간 더 좀 더 세게 탄수화물 제한하는 중이라 여기 erythritol을 조금만 넣었어요. 그러니까 단맛을 조금 더해줍니다. 이게 맛이요, 정말 기존의 제육볶음 이기는 맛입니다. 단맛을 더 첨가하면 훨씬 맛있을 거예요. 그러나 어, 그렇게 달지 않아도 맛있습니다. 돼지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굉장히 맛있어요. 양배추 샐러드 위에 뭐랄까 고명처럼 얹어서 먹습니다. 요즘에 양배추 샐러드에 빠졌거든요. 이 양배추 샐러드를 올리브오일, 머스터드, 레몬, 그리고 역시 당분을 조금 넣었습니다. 이것도 식단 메뉴에 올릴 수 있습니다. 아웃백이 아예 새로 열은 맨 땅에 건물을 새로 올린 데를 왔거든요. 여기가 인테리어가 이전 아웃백과 다릅니다. 완전 오픈돼 있어요. 그래서 뭔가 요즘 새로 지은 고급 식당 분위기? 이 오시 프라이라는 것을 먹어본 게 한 삼십 년 전인 것 같아요. 이게 천육백 칼로리입니다. 저는 한 이백 칼로리 정도만 먹어야 할 것 같죠? 어, 여기가 지금 새로 열었기 때문에 그릇이랑 이런 게 다 너무너무 예뻐요. 오랜만에 핫팟집에 왔습니다. 여기서도 탄수화물만 안 먹으면 <laughs> 되는 거잖아요. 이런 거 버섯 좀 먹을 수 있고요. 새우도 괜찮고, 어, 오징어도 있고 두부 뭐 이런 거 먹는 거죠. 여길 굉장히 오랜만에 왔거든요. 요즘에는 중국 식당들이 전부 핫팟, Korean 바비큐 이렇게 바뀌었는데 이 집은 아직도 핫팟만 전문이라서 여기로 왔어요. 이걸 보양식처럼 먹어야 되겠네요. 이게 소고기 좀 건져 먹고 오랜만에 보니까 조금 징그럽다.